반갑습니다. 삼천당제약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은 일요일 열한 시 이십구 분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느덧 주말의 마지막 날이 되었는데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 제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시작을 하기 전에 오늘 조금 댓글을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힘이 나서 너무 뿌듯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공유를 드리면 좋지 않을까 라고 말씀해드리면서 가장 청정한 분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알테오젠 리가켐 수익 얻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삼천당 녀석만 저를 괴롭히고 있지만 저를 믿고 기다리고 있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우리 주주분들 다 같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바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적으로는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삼천당제약 저도 매일 똑같은 영상을 찍을 때가 많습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같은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많지만 그래도 저는 다양한 시각적인 부분에 대해서 접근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고, 저도 매일 찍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매일 똑같은 영상 똑같은 말 하는 거, 어, 쉽지 않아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어, 최대한 정보를 모으고자, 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오늘 말씀을 드릴 내용은 아이알 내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우선은 아이알 내용을 천천히 저도 살펴봤어요. 최근 들어 사월 달에 나왔던 아이알 자료였는데, 어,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계획대로 된 게 없긴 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어, 특허 취득을 진행을 하고 나서 이제 바이알 제형 그리고 피에프에스 제형에 대한 부분이 품목허가 승인을 진행을 했는데 아직까지 결과물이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 그리고 지금 공급 현황 같은 경우에는 일본, 캐나다, 어, 서유럽까지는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 추가적인 미국 계약이나 아니면 프랑스 계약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프랑스까지도 보시는 대로 프랑스까지 계약이 나오면은 일조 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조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우선 마일스톤까지 계산을 해보게 되면요, 어, 지금 천오백억 그리고 육백구십억 이렇게 예상이 된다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원래는 향후 일정 계획이 미국 계약이 이 분기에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사 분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신뢰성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한국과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뭐 내년부터 바로 제품 판매가 시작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캐나다, 일본, 한국, 그리고 유럽까지 내년에 바로 제품 판매가 일어난다라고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찍, 찍힐 것이다, 이거는. 근데 미국 계약이 빠르게 나와줘야만 우리가 마음 놓고 앞으로 급등세를 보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계약을 한 것만, 한 것만 얘기를 하자면은 유럽 열네 개국, 캐나다, 일본 판매 등에서 매출은 이천오백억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이천오백억가량 예상이 된다. 근데 여기에 플러스 이제 milestone까지 계산을 해보게 된다면 삼천억 거의 가깝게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 에스패스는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왜냐면은 뭐 에스패스에 대해서 일상 결과에 대한 부분이 다 나와주, 나오지도 않았고, 뭐 에프디에이에게 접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기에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우선 중요한 거는 이 당뇨 치료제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지금 텀 시트 계약한 게 중국, 미국, 일본 이렇게 세 개 국가다라고만 말씀을 드릴게요. 본계약이 나올 때까지는 아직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고 임상에 대한 부분이 어, 접수가 되어야만 진행이 되는데, 지금 임상윤리위원회 아이알비에서 어, 승인이 났던 부분에 대해는 아직 발표가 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거는 의무적으로 공시할 이유는 없기 때문에 어, 관계자분께서 직접적으로 에프디에이에게 접수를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 뉴스로 우리가 공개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뉴스를 조금 기다려 볼 필요가 있고, 아이알비에서 추가 서류나 뭐 보완 요청이나 이러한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어, 지금쯤이면 승인이 완료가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빠르면은 이번 달, 그리고 늦어도 십일월 달에는 에프디에이 접수에 대한 뉴스가 어, 우리에게 좋은 어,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고려를 해봤을 때는 사실 어, 빨리 나와줘야만 좋은 주가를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점안제 같은 경우에는 천사백억에 대한 매출, 어, 그리고 여기에 따른 영업이익은 천억에 대한 부분까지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milestone까지 포함해서 거의 한 삼천팔백억 플러스 천억이 될 거란 말이죠. 그죠? 영업이익까지만 하더라도. 그러면은 사천팔백억에 대한 우리가 삼천팔백억이 아니라 이천팔백억이죠. 네. 총 해가지고 삼천팔백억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주가를 어, 끌어올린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하게 삼 점 팔조 원 정도가 나와줘야 정상적인 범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지금은 어, 주가에 너무 흔들리지 마셔라. 지금 시가총액이 삼 점 일조 원입니다. 삼 점 일조 원. 네, 삼 점 일조 원. 아직까지 한 더 올라가는 게 한 십육만 원에서 자리를 잡아주는 게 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십삼만 원과 십사만 오천 원 여 구간에서 지금 박스 구간을 만들어 주고 있는데, 만약에 국내 품목허가 승인이나 아니면은 지엘피 원에 대한 소식이 들려온다고 했을 때는 상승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어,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제 지엘피 원은, 지엘피 원은, 원은, 어, 에프디에이에 대한 접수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두 번째로는 아일리아 시밀러죠. 아일리아 시밀러는 당연하게 국내 품목 허가가 먼저 떨어져야 되고, 국내 허가가 먼저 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계약까지도 넘볼 수 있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일리아 시밀러, 지엘피 원 이 소식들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당연하게 기다림의 시간은 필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박스 구간이기 때문에 십삼만 원과 십사만 오천 원에서 박스 구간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국내 품목 허가 승인이 안 났다 라고 하면, 하면은 당연하게 일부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어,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저희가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러한 발표들이 나오면은 상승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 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영상 저는 우리 주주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텍스트로 남겨줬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어 놨던 이유도 그러한 이유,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꼭 참고를 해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도 들어오셔서 도, 도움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따라서 매매 전략과 더불어서 뭐 앞으로 나올 일정, 그리고 어, 재료에 대한 부분까지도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도움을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떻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공일 사구삼칠 번으로 삼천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된다. 어, 물론 비용은 절대 들지 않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정보방 입장요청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조인 채널 누르시면은 이렇게 입장 요청이 완료가 됐는데, 어, 제가 삼천이라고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어, 승인 버튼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된다. 그리고 우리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삼천당제약 기다리면은 어, 됩니다. 될 거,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우리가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 기회비용을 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제가 안내드리는 스윙 종목들까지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솔직하게 다른 종목들도 많겠지만 우리기술투자 그리고 하나 에코프로 머티 이런 종목들 어, 조금 스윙 종목으로 가져가시면 좋은, 좋은 결과물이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제가 또 단타 매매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초가 단타 매매 매일같이 한 종목씩 드리고 있고요. 수익 구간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구간, 어, 드릴, 드실 수 있게끔, 뭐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끔, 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매일같이 안내를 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또 어떤 부분이죠? 실시간 방송까지도, 어, 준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내용들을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텐데, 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